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 배로 즐기는 fun and enjoy 유또TV의 유또입니다. 와, 정말 정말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2020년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혹시 2020년 새해 소망이나 아니면 그동안에 이루고 싶었던 버킷리스트를 이번에 도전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2020년 이루고 싶으신 거 있으시다면 제가 이렇게 시작했으니 여러분도 무조건 하시면 됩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그러면 제가 2020년도 첫 버킷리스트 도전 같이 보시죠! 지금 8시 10분이에요. 8시 10분. 10시까지인데 빨리 가봐야겠어요. 너무 춥습니다. 지금조차도 추운데 바닷가에서 과연 제가 들어갈 수 있을지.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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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추워요. 와, 바다다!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바다! 와, 와, 바다 너무 좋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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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 도착했어요! 도착했습니다.
커피 얻었어요. 커피 와.
지역사회 상생 발전을 위해 나누는 부산 함께하는 기쁨 개발을 위해 주시는 BNK 부산은행 김대인 은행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커피도 줘요. 히히. 안녕하세요.
저희가 쓰는 일회용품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종이컵.
네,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이거 받았지. 정답 맞춰서 좋겠지.
DJ 따라 양손. 잘한다. 왼쪽 100점 100점. 헤이. 소리 질러! 다시 한번 양손 들고 같이! 뛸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다 같이 양손 들고 뛰어요! 완전 재밌죠, 여러분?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지금 조금 지친다고 덜 뛰면 물에 들어가서 반드시 후회합니다. 지금부터 내 심장이 두 개인 듯 최선을 다해 한번 버티겠습니다. 오른손 주먹 위로.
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진 우리 나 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지금 이 느낌.
오늘!